잠시만요. 저기 영, 영상 좀 부탁드립니다. 같이 하시죠.
무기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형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예, 제 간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좀 새로운 삶 공부 간증을 맡게 된 북경 목장의 이종구입니다. 열린문 교회 나오기 시작한 지 이제 십 년 가까이 됩니다. 그 이천오 년 북경 목장 우리, 어, 저기 계신 동건 목사님 손에 이끌려서 어, 이듬해 집사람과 생명의 삶 그 함께 듣고 교회에 등록해서 결혼한 지는 이제 팔 년 돼가고요. 어, 이제, 어, 근데 그 이후에 그 제게 세상 것에 붙들려 이제 산다는 핑계로 삶 공부를 잠시 중단했던 것이 이렇게 십 년 세월이 흘러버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각해보면, 어, 그것이 가장 큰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아까 보신 그 동영상은 제가 올해 그 이월 십일 날 뇌종양 수술 들어가기 전날, 바로 전날 그 찬양 부르던 때입니다. 목소리에 떨림 가득하죠. 어, 지금의 떨림하고는 좀 다릅니다. 어, 그런데 사실 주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일 년 전서부터 반복해 말씀하셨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 집사람은 뇌종양으로 수, 수년간 투병 생활을 했고 이어서 한 번의 유산이 있었고, 어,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축복으로 작년에 임신을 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저의 병명을 식구들에게 이야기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어, 전 아내가 우리 하겸이를 출산할 때까지 숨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두려움과 낙심이 혼자 있을 때마다 자, 그, 있을 때가 자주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결코 하나님께서는 저를 홀로 남겨두시지 않았습니다. 그 라디오로, 티비로, 어, 또 설교 말씀으로, 그리고 수술대 위에 오르는 그 순간까지도 또 전도사님 보내셔서 그 당신의 말씀을 담아주셨습니다. 그 두 손이 떠나가서도 일 분이 채 되지 않아 그 병원이 기독교 정신에 설립된 그런 병원이다 보니까 그 마취실 위에 말씀이 있었는데 제가 마취해서 잠들 때 그 순간까지도 두려움을 없게 하셨습니다. 그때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새로운 삶 공부를 할 거야 라는 항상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그 목사님의 반강요의 어투도 있었고, 저와 최근에 집사람 감마나이프 수술 한 번 더 했는데 그때마다 전도사님 오셔서 기도해 주신 그런 의리도 있었다고 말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삶 공부 하겠냐라는 질문 오기를 가장 기다렸던 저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주님께 감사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찬양 들었겠지만 오직 주밖에 없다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어, 이쯤 되면 아멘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 <laughs> 어, 생명의 삶이 하나님께서 나를 택해 주신 것에 대한 은혜와 찬양이 있었다면 어, 새로운 삶은 하나님의 사고와 옛 사고, 하나님의 사고하고 저의 옛 사고, 어, 책에서 보니까 견고한, 견고한 진, 그 쓴뿌리라고 하더라고요. 어, 내가 붙잡고 있는 것들의 차이를 배웠고 다루어야 하는, 이것들을 다루어야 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참 구체적으로 나열되는 것들이 많아요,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들은 어, 뭐 영어로 stronghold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다, 거한다라는 거는 그냥 한, 하나님 티칭을 그냥 가볍게 잡기만 해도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얘기도 알게 되었고요. 특히나 이제 예를 들어서 후원자가 된다는 것은 물질의 후원이나 어떤 가르치려고 하는 가르침이 아니라 서로 격려하고 경청하고 그 다음에 함께 기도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특히 이제 삶 공부 마지막 시간에 그 질문 and 답 시간이 있었는데 제게는 특히나 이제 많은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율법적으로 해석해 나가는 올마, 올가매는 내가 아니라 당신을 알아가는 그 모습을 기뻐하신다라는 해석이 제가 이제껏 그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 뭐 fear and respect 해가지고 굉장히 좀 엄한 하나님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저는 하도 많이 맞아가지고 어, <laughs> 그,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오직 사랑의 하나님, 인격의 하나님으로 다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어, 제 얘기하면 좀 덜 떨겠죠. 예, 저는 증권회사에서 온라인 마케팅 관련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 년에 어떤 전략이다, <laughs> 예, 마케팅이다 하면 좀 포괄적으로 거시적이다, 이벤트다, 이렇게 하, 아니, 거시적인데 이벤트다, 프로모션, 프로모션이다 하면 좀 미시적이고 제한적인 선물 같, 제한적인 산물 같은 걸 얘기를 합니다. 제게 삶, 새로운 삶 공부를 마치고 삶을 돌이켜보면 당장 이렇게 변화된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것은 뭐 이벤트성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세 식구, 아니 이제 네 식구죠. 우리 하겸이까지 그동안 보여주신 일들을 고난과 시련이 아니라 오직 주의 사랑과 축복하시려 했던 일련의 과정들을 십 년 동안 바라보게 됩니다. 그 다 표현 못해도 표현하리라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피피티 세 장 넘기면서 마칠까 합니다. 피피티 좀 세 장만 보여주시면 저게 그 제가 있었고 생명의 삶 가운데 십 년 동안 공백이 있었는데 그때 부부 온, 온전했었죠. 그리고 이제 지금 새로운 삶을 마치는 과정에 있어서는 어, 저희 어머니가 우리 교회에 등록하시게 되었고 이제 우리 아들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면 제 집사람 뇌종양 부위고 <laughs> 오른쪽에 제 부위인데 부부는 닮는다고 너무 닮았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면 어, 우리 집사람 이렇게 해서 그때 어, 낳자마자 그 여기서 간증하고 우리 그때 기도 제목이 저희 어머니 영혼 구원이었는데 저희 목사님이 이렇게 세례 주시는 모습이 있고요. 다음 장 보여주시면 예, 요거는 <laughs> 제가 올 초였고 우리 하겸이 아들까지 이제 끌어안는 저희 가족이 되었습니다. 이제 다른 새로운 삶을 가려 합니다. 감사합니다.